우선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현대 픽업 이천이십육은 미래지향적인 라인을 과감히 적용하면서도 픽업트럭 특유의 터프한 이미지를 잃지 않았습니다. 전면부에는 새로운 parametric shield 그릴이 자리 잡고 있으며 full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강렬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측면은 강한 캐릭터 라인과 넓은 휠 아치가 조화를 이루며 후면에는 픽업다운 견고함을 강조하는 수평형 테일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도심 속에서도 스타일리시하게 빛나지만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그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내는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내는 픽업트럭이라는 개념을 뛰어넘은 수준입니다. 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와 에이아이 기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무드 라이팅과 고급 나파 가죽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어 마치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에 탑승한 듯한 느낌을 줍니다. 이 열 공간도 넓게 설계되어 있어 패밀리카로도 손색이 없으며 적재 공간은 최신 모듈형 시스템으로 설계되어 다양한 아웃도어 활동과 상업적 활용까지 완벽히 지원합니다. Powertrain 또한 강력합니다. 기본적으로 삼 점 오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이 탑재되어 최대 사백이십 마력의 힘을 발휘하며 토크는 육십 킬로그램 이상으로 어떤 환경에서도 막강한 견인력을 제공합니다. 또한 순수전기 버전도 준비되어 있는데 일 회 충전 시 최대 육백이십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으며 삼백오십 킬로와트 초급속 충전을 통해 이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하다는 점은 대형 픽업트럭 세그먼트에서 상당히 매력적인 포인트입니다. 주행 성능은 도시와 오프로드 모두를 완벽히 커버합니다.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과 지능형 주행 모드가 탑재되어 있어 노면 상황에 따라 최적의 구동력을 배분해줍니다. 험로 주행에서도 흔들림 없는 안정성을 제공하며 고속도로에서는 세단 못지않은 정숙성과 부드러운 승차감을 보여줍니다. 서스펜션 역시 전자 제어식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적재량에 따라 차고가 자동으로 조절되는 스마트 기능도 탑재되었습니다. 첨단 안전 및 편의 사양도 눈에 띕니다. 레벨 삼 수준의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원격 스마트 주차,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까지 모두 기본으로 탑재되었습니다. 특히 픽업트럭 최초로 적용된 트레일러 어시스트 모드는 대형 트레일러를 연결했을 때도 안정적인 후진과 회전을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는 캠핑이나 상업적 운송에서 굉장히 유용한 기능입니다. 실제 주행 시 느껴지는 감각은 확실히 진일보한 현대의 기술력을 보여줍니다. 엔진 반응은 즉각적이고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출력과 연비를 모두 잡았습니다. 정숙성은 고급 세단에 가까우며 전기 버전은 특유의 매끄러운 가속감으로 오프로드에서도 파워풀한 드라이빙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픽업트럭이 아니라 다재다능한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카라는 표현이 어울립니다.
한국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첨단 기술, 높은 연비, 세련된 디자인을 모두 담아냈고, 동시에 픽업 본연의 강력한 성능과 실용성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결론적으로 현대 픽업트럭 이천이십육은 도심과 오프로드, 비즈니스와 레저, 전통과 미래까지 모두 아우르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모델입니다. 에스유브이와 세단, 그리고 상용차의 장점을 모두 집약한 모델로 한국은 물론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브이에이 파이브 Pro에서 전해드리는 이번 리뷰는 이 차량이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을 상징하는 차라는 점을 강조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